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얼리 액세스의 마지막 게임 플레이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좀 짧을 겁니다. 왜냐하면 녹화하다가 중간에 도시가 날아갔거든요. 이번 영상은 좀 짧은 대신 게임 플레이에서 얼마나 프레임 드랍이 발생하는지 보여드리려 합니다. 제가 이 게임을 구동한 사양은 아이 세븐 일이칠공공 에프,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 알엑스 육칠오공 엑스티의 그래픽카드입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의 얼리 액세스 게임 플레이 영상들을 찾아보셨을 때 밤 게임 플레이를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밤에 대한 사소한 문제가 있어서 그전까지는 게임 플레이에서 아예 밤을 꺼놓고 플레이하는 스트리머들이 많았기 때문인데요. 이번 공개 영상에서는 밤에 대한 패치가 이루어져서 야간 플레이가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밤낮 사이클을 켜놓고 게임 플레이를 진행하였습니다. 게임 플레이로 돌아와서 공단을 조금 지어주었습니다. 공단을 많이 지어주다 보니 시그니처 빌딩 또한 열리더군요. 그래서 시그니처 빌딩 공장 또한 건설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한 일은 도로 업그레이드입니다. 비대칭 삼 차선 도로를 잘 업그레이드 해주면 이런 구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도시 운영을 잘 못하는 편이어서 그런지 교통이 많이 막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도로 곳곳에 차가 꽉 차 있는 걸 볼 수 있었고, 고속도로 진출입로 부분을 보면 저렇게 터널 부분이 렌더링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도로가 많이 막히니 트램도 교통 흐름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하철을 뚫어주도록 합니다. 지하철을 해금해 주었습니다. 지하철 차량 기지를 지어주고 지하철 또한 역들을 지어주며 터널 구간을 완성시켜줍니다. 참고로 지하철은 물 아래의 지하로는 건설이 불가능하고 지하 하수관이나 전력선, 도로가 있을 경우 겹쳐서 건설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모두 감안해서 건설을 해줘야 합니다. 그렇게 시행착오를 겪으며 건설하던 도중 해가 뜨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극지방의 겨울이라 그런지 해가 뜨는 시간이 늦고 해가 떠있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잠깐 볼 수 있을 때 일출을 감상해 줬습니다. 어쨌든 지하철은 그렇게 개통되어 운영을 시작했다는 것을 볼 수 있네요. 도시의 우편 서비스가 부족하다기에 우편 서비스도 늘려주고 대학교 뒤쪽에 고밀도 주거지도 좀 늘려주었습니다. 근처에 또 다른 지하철 노선을 위해 역 또한 만들어주었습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의 기본 게임에서는 환승역이 없기 때문에 한 터널을 공용으로 사용하는 형태의 환승만이 현재로서는 가능합니다. 그에 맞춰 터널을 이어주고 공항이랑도 이어주었습니다. 십사 시인데 벌써 해가 졌습니다. 아까 보았던 고밀도 주거지 건물들이 이제 다시 건설되는 걸 볼 수 있네요. 멋진 스카이라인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처음 게임이 공개되었을 때 야경의 색은 주황빛깔의 색이었고 오전에도 점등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하지만 개발사에서도 그런 부분들의 야경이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했는지 낮에 점등과 밤의 야간 조명 색을 백색 계열로 수정하였습니다. 확실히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타일을 새로 구매한 북쪽에도 고밀도 주거지를 많이 늘려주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 마일스톤 십이 되었고 트램 차고지 옆으로 고밀도 사무지구가 들어섰는데요. 건물 디테일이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다만 카메라 위치에 따라 그림자 세팅이 달라지는 현상이 있더군요. 그래도 게임에 큰 지장을 주진 않으니 무시하고 게임 플레이를 따라 고등학교를 지어주던 순간 게임이 꺼졌습니다. 원래 한번 다시 녹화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로는 milestone이 별로 메리트도 없고 게임 플레이가 점점 짧아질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하진 않았습니다. 한 시간 정도 플레이하고 이를 몇 분으로 압축했는데요. 그만큼 프레임 드랍이 많은 구간, 루즈한 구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보너스로 제가 기존에 만들었던 도시를 조금이나마 더 보여드리려 합니다. 고층 건물이 많은 곳일수록 가깝게 줌인을 할수록 프레임 드랍은 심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적용되니까 고정 카메라나 간단한 촬영하기에는 무리 없었던 것 같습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가 발표되고 출시가 어느덧 몇 주 앞으로 다가온 시점인데요. 여러분들 또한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에서 여러분만의 도시를 건설하고 확장하는 게임 플레이를 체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는 다가오는 시월 이십오일 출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